우리 이제 inherit을 배웠으면은 뭘 할 수 있냐? normalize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제가 A 태그를 쓰고요. 아, 이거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자, 새로, 새로운 코드펜 켜주시고 A 쓰고 뭐 아무 말이나 써주세요. 그리고 div에도 똑같이 써주세요. 되셨나요? 그렇게 어렵진 않죠? 이렇게 두 개 쓰는 거. 자, 이 상태에서 잘 보세요. 아까 했던 걸 잠깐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body의 기본 컬러가 이제 black이 아니라 red가 됐습니다. 근데 A는 못 따라가고 있죠. 왜? A는요, 컬러 기본값이 blue입니다. Blue.
음,
바뀌는 게 없죠. 그리고 text decoration도 있어요. Underline이라고. 브라우저에서 A 태그한테만 이렇게 씨에스에스를 따로 준 이유가 그냥 알아보기 쉬우라고. 얘는 의미가 있는 태그죠. 그쵸?
음,
링크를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이 가미돼 있잖아요, 이게. 그래서 어, 이제 브라우저가 어, 우리 이거 만든 사람 지금 A 태그 썼네. 그럼 내가 조금 더 잘 보이게 해줘야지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해준 거예요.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제 고맙지만 사실 필요 없죠. 왜? 우리는 이거보다 조금 더 정교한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는 얘를 div처럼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요. 유행도 잘 따라갈 줄 알아야 되고 자기 혼자 튀면 안 됩니다. 여기서도 여러분, 자, 우리 네이버가 자주 등장하는데 이런 것도 다 링크겠죠? 이동이 되잖아요. 이렇게. 그쵸? 근데 컬러가 다 blue인가요?
아니, 아니,
Underline 쳐져 있나요? 왜? 만약에 이게 컬러 안 바꾸고 그 다음 text decoration까지 쳤으면은 여러분이 봤을 때 되게 거슬렸을 거예요, 이거. 이렇게 다 쳐져 있다 생각해 보세요. 거슬리겠죠?
네,
그래서 없애줘야 됩니다. 그래야 나중에 디자인할 때 좀 더 세밀하게 디자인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우리는 다른 일반 텍스트처럼 만들어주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 과정을 normalize라고 합니다. Normalize. Normalize는 그냥 평범하게 바꿔주는 역할을 해요. 컬러는 뭘로 바꿔주면 될까요? Black인가요? Black? 맞나요? Black이면 컬러 red로 바꿨을 때 또 누구만 안 바뀌죠? 얘만 또 혼자 튀고 있죠? 그쵸? 다른 애들 더 들어와도, 그러니까 섹션이던 아니면 nav든 들어와도 얘만 혼자 튀고 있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우리는 뭘로 바꿔줘야 된다? 뭘까요? 방금 배운 inherit, 부모의 속성을 따라가게 하면 됩니다.
음,
얼추 비슷해졌죠?
네.
그 다음 text decoration 어떻게?
음,
None으로 해서 완전 제로 상태로 만들어줘야 됩니다. 씨에스에스를. 이런 과정을 뭐라고 한다?
노멀라이즈.
Normalize. 웹 publisher가 됐던 웹 디자이너가 됐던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입니다. 그냥 이 세상의 모든 A를 평범하게 만든다. 그래서 누가 여러분한테 요거 A 태그 normalize 좀 해줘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정말 중요한 거 있어요. 자, 만약에 여러분이 이 A를 좀 꾸미고 싶어요. 일단 A는 display가 inline이기 때문에 width나 height 같은 거 안 먹겠죠? 그쵸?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어, A는 display가 inline이니까 그냥 여기에다가 display block 주고 나 width 백 픽셀, height 백 픽셀, 뭐 background color blue 이렇게 써줘야지. 절대 안 됩니다. 이게 절대 안 돼요. Normalize는 딱 이거 두 개. 그러니까 어떤 A든 다 적용이 될 수 있도록. 여러분이 만약에 특정 A한테 이런 식으로 씨에스에스를 주고 싶으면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따로 A를 빼서 줘야 됩니다. Normalize는 딱 이거 두 개만 쓰셔야 돼요. 더 이상 뭘 쓰면 절대 안 됩니다. 나중에 혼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뭐 div에 있는 A라던가 아니면 뭐 nav 밑에 있는 A라던가 이런 식으로 특정 A만 꼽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여기서는 디자인적 요소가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. 이걸 꼭 명심해 주세요. A의 normalize는 어떻게 한다? 이런 식으로 한다.
그 다음 또 하나. 자, 제가 body한테 background color를 black으로 한번 줘볼게요. 아니다, 안 줘도 되겠다. 자, 여러분 잘 보세요. 음, 뭐 요런 사이트가 있다 해보겠습니다. 요런 거. 근데 잘 보시면은 여러분, 우리 element가 어디서부터 시작하나요? 살짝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지 않나요? 이렇게? 그쵸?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body에 이제 씨에스에스를 줬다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만약에 이런 거 이렇게 모든 화면에 다 꽉 차게 만들고 싶을 때 이렇게 되면 될까요?
아니요.
그러니까 시작을 여기서부터 해야 돼요. 사실 여러분이 이제 눈에 익숙해져서 잘 모르셨겠지만 이게 기본값이 아닙니다.
음.
여기서부터 완전 딱 붙어서 시작해야 돼요. 그러면 왜? 대체 왜 넣어줬을까요? 자, 여러분 같아도 만약에 사이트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다고 쳐보겠습니다. 이렇게. 여기가 없고. 그럼 조금 답답해 보이지 않나요?
네.
아, 이것도 브라우저에서 어, 이런 식으로 시작하면은 나중에 사용자가 좀 보기 답답하겠지? 라고 해서 내가 어, 그러면 마진을 좀 줘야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준 겁니다. 이해되시나요?
음.
근데 우리는 마찬가지로 정교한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쓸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body도 마찬가지로 normalize를 해 주셔야 돼요. body 노말라이즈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생각보다 간단하죠? 그래서 이 두 가지가 normalize 과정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누가 여러분한테 body 노말라이즈 좀 해줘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완전 붙어서 시작하죠? 그쵸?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이 백그라운드 이미지 같은 것도 깔았을 때 딱 여기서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이해되시나요?
음.
이거 안 주면 살짝 이렇게 떨어져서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body에다가 마진 영까지 주는 게 normalize 완성이다.
예, 특정하지 않고 그냥 normalize 해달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body랑 이제 body랑 A 말고도 normalize를 해야 되는 태그가 좀 더 있는데 그건 나중에 다시 한번 이제 배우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까지가 body와 A의 normalize였습니다.